줄기세포 주사로서 치료제로 입증돼서 허가가 된 치료 줄기세포 주사 치료제는 없습니다. 효과가 없는 치료 시술 방법은 아니다. 효과는 있다. 그러면 주사 치료 시술이 되겠죠.
무릎 관절은 하철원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철원정형외과 원장 하철원입니다. 오늘은 줄기세포 주사로 닳아버린 연골이 재생되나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 주사로 닳아버린 연골이 재생되나요? 라는 질문을 참 제가 진료실에서 많이 받습니다. 아, 지방 줄기세포 치료술, 골수 줄기세포 치료술 이런 것들이 있고 그걸로 연골이 재생된다고 하는데 비용도 많이 드는데 치료를 받는 게 맞나요? 어, 치료할 정도가 제가 되는 건가요? 이런 질문을 참 많이들 하시는데 어, 제가 외래 진료실에서 설명을 드리다가 보면 같은 질문을 계속 답을 드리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오늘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재생치료제, 재생치료술이 어떻게 다른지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재생치료술, 줄기세포 주사 같은 경우가 현재 대부분 재생치료술입니다. 줄기세포 주사로서 치료제로 입증돼서 허가가 된 치료 줄기세포 주사 치료제는 없습니다. 그러면 주사 치료 시술이 되겠죠. 현재 사용되고 있는 것은. 그러면 지방 줄기세포 치료가 있다, 골수 줄기세포 치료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은 치료제, 약으로 허가된 게 아니고 시술 방법입니다. 지방 줄기세포 치료술, 엄밀히 따지면 사실은 지방 유래세포, 줄기세포만 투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방에서 유래된 세포들을 투여하는 그런 치료를 많이 실제로 받고 오신 분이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방에서 유래되는 세포의 줄기세포 숫자도 적지만 그것이 관절에 투여됐을 때 연골이 재생된다, 관절염 때문에 닳아버린 연골이 재생된다, 현재 입증된 바가 없습니다. 또 최근에 골수, 본인의 골수, 골반에서 골수를 채취해서 골수 유래 세포들을 추출해서, 그것도 줄기세포만 사실 추출되는 건 아니고 다른 세포가 같이 추출이 됩니다. 그것을 관절염 환자의 주사로 관절에 투여했을 때, 무릎 관절에 투여했을 때 어느 정도 치료 효과를 보인다라고 해서 최근에 신의료기술로 승인받은 그런 시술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은 치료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 시술 방법으로 인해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는 굉장히 많은 의사들이 같은 방법으로 해서 효과가 있는지를 검증해서 논문이 많이 쌓이면, 아, 이건 효과가 있는 치료다, 의사들 사이에서 입증이 인정이 되는 그런 단계를 거칩니다. 어디 허가기관에서 허가를 한다기보단.
그런데 그렇게 이, 입증이 되고 하는 그런 기간까지는 사실은 아직은 효과가 완전히 입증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대부분 치료비를 못 받는 연구 단계의 시술이 되게 됩니다. 사실 줄기세포를 이용한 주-, 아, 관절염 연골재생치료 현재까지도 입증이 되지 않아서 치료비를 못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법으로 치료비는 안 받는데 뭐 남은 세포를 보관하는 비용을 받는다, 이런 식으로 편법으로 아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아, 그럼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최근에 신의료기술로 인정을 받았다는 골수 줄기세포 치료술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거는 인정이 된 것이 아닌가? 사실 골수의 유래세포를 관절염에 주사로 투여하는 것은 연구가 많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구들 기반으로 과연 효과가 있느냐, 안전하냐를 어, 신의료기술로 검증을 하는 그런 어, 과정이 있습니다. 그 신의료기술에서 저도 이게 비교적 최근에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한번 그 검토 결과 보고서를 쭉 읽어봤습니다. 안전한 거는 그동안 자가 골수유래 치료술이 다른 질환에도 사용된 적이 있었고 크게 부작용이 없었기 때문에 안전성은 예전부터 알려져 있었고, 과연 주사로 투여했을 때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느냐에 대해서 검증을 했습니다. 기존에 나와 있는 논문들을. 결과는 연골이 재생되는 효과는 어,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효과를 보여서 인정이 됐느냐? 아, 증상 개선입니다. 그리고 기능 개선, 그러니까 덜 아프고 좀 부드러워졌다, 이런 효과들을 보였기 때문에 효과가 없는 치료 시술 방법은 아니다. 효과는 있다. 아, 그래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두, 크게 두 가지 줄기세포 주사 치료가 있는데 두 가지 다 연골 재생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지방 줄기세포 치료술은 사실은 아직까지 과연 증상 개선 효과가 있는지도 정밀하게 엄밀하게 검토된 적이 없어서 아직 신의료기술 승인을 못 받았고, 그래서 치료비를 받을 수 없는 어, 그런 치료가 되, 되겠고요. 골수 줄기세포 치료술은 최근에 어, 신의료기술 승인을 받았는데요. 어, 증상 개선의 효과만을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연골이 재생되는 효과는 받지 못했다, 인정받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증상 개선을 보이는 다른 어, 훨씬 비용이 적게 드는 치료 방법들이 또 많이, 연골 주사라든가 뭐 콜라겐 주사, 또 디엔에이 주사, 연어 주사 등의 이름으로 관절염의 치료제로 쓰이고 있는 주사 치료제들을 건강보험 적용도 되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그것보다 더 좋은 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아직 비교 연구가 충분히 안 돼 있고, 이번에 어, 승인 받을 때 어, 검토된 내용도 기존 어, 연골 주사 대비 비슷한 효과를 보인다. 그러니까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인정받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주제, 줄기세포 주사로 닳아버린 연골이 재생되나요? 에 대한 답은 NO 입니다. 네, 줄기세포 주사 치료는 시술이고 현재까지 모두 증상 개선이 주된 효과이기 때문에 연골 재생 효과가 거의 입증된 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줄기세포 주사로 닳아버린 연골이 재생되지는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릎 관절은 하철원TV.